와, 저희가 한 300가지 자재가 있지요. 300가지 자재가 있는 것 중에 우선순위를 뽑으라면 이게 우선순위 안에 들어갑니다. 블랙돌입니다. 블랙돌. 이걸로 시공해 놓으면 진짜 부자라는 소리 듣습니다. 이게 옛날에 궁궐, 그 다음에 양반집에만 시공하던 거거든요. 요 똑같은 돌이에요. 요거는 디딤석이고요. 30cm, 60cm 디딤석이고, 요거는 10cm, 10cm 사구석이에요. 비가 와서 너무 예쁜 거 아닙니까? 요렇게 다크 돌이 나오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비가 맞으면 이렇게 검은색이 되고요. 요렇게 비가 이제 없어지면 이렇게 약간 그레이 톤이 나오고, 잔디랑 정원 조경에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저희가 이런 자재들이 이렇게 많잖아요. 이 자재 중에 제가 사실 진짜 이쁘게 생각하는 TM 블랙돌입니다. 지금 들어왔으니까 구매하시면 돼요. 팔레트로 사시면 싸요. 팔레트로 구매하십시오.